조건문 가위바위보 문제입니다. 가위바위보 우리 앞전에 실습을 했었는데요. 맞아요. 그런데 이번에는 앞전에는 우리가 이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이 경우의 수, 이 경우의 수 모두를 만족해야 내가 이겼어, 졌어 이런 승패의 결과를 출력을 했는데요. 요 구조를 우리가 방금 공부한 중첩 if로 바꿔보려고 해요. 자, 내가 이겼다 부분만 비교를 해봅시다. 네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 부분의 식이 요렇게 바뀐 거예요. 네. 이 두 문장이 똑같은 게 맞을까요? 천천히 생각을 해보면 AND 연산자는 왼쪽의 연산 결과와 오른쪽의 연산의 결과가 모두 참이어야 실행이 되죠. 자, 오른쪽에 중첩 if 생각해 보세요. 첫 번째 if가 참이어야 되고 두 번째 if가 참이어야 네, 내가 이겼다가 되겠죠? 결국 이 AND 연산자의 이 표현을 우리가 중첩 if로 한번 바꿔본 겁니다. 논리적인 부분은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의 형태로 코드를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뭐가 딱 정답이다 라기보다는 이런 식의 방법, 또 이렇게 중첩 if를 쓰는 방법, 모든 방법들을 다 섭렵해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내용에 잘 응용해서 접목하시면 좋겠습니다.